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크리스 와이드먼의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크리스 와이드먼 한때 UFC 미들급 최강자였죠. 누가 크리스 와이드먼을 과연 꺾을 것인가? 이렇게 극강의 레슬러, 그리고 펀치 파워도 좋고 맷집도 좋은 이런 터미네이터급 이런 선수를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앤더슨 실바도 처음으로 UFC에서 꺾었고 그런 선수를 누가 이길 것인가? 라는 얘기가 나왔던 적이 2015년인데 2015년 12월 전까지는 그랬는데 지금은 너무나도 너무나도 가슴이 아프게, 제가 참 미들급에서 가장 좋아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인데 가슴이 아프게 엄청난 하락세를 겪고 있습니다. 자, 보면 13승까지는 무패였습니다. 13승까지는 진짜 완전 <clears throat> UFC 와서 데미안 마야를 단기간 아니 일주일인가? 일주일 만에 통보를 받고 경기를 했는데 아주 힘든 체중 감량을 했지만 아주 손쉽게 데미안 마야를 꺾고 마크 무뇨즈를 KO시키고 앤더슨 실바를 KO시키고 앤더슨 실바를 다리를 부숴놓고 료토 마치다를 이기고 비토 벨포트를 top mount에서 full mount에서 TKO로 이기고, 그래서 엄청난 무시무시한 무패의 그런 과연 이 돌 같은 이렇게 강력한 미들급 챔피언 누가 이길 것인가 라는 시절이 불과 3년 전인가요? 3년 전인가 2년 전인가? 3년, 그 별로 안 됐는데 와이드먼 무너져도 너무 많이 무너졌습니다. 이번에 자카레 소우자한테 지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희망이 있다고 보는데 이번에 소우자한테 KO로 당한 걸 보니까 와이드먼은 일단 챔피언에서 챔피언이 될 확률은 엄청나게 떨어진 것 같습니다. 자, 루크 락홀드한테 지죠. UFC 194에서. <clears throat> 그때 솔직히 경기 자체도 살짝 좀 판정으로 간다면 질 만한 경기였지만 3라운드에 spinning wheel kick을 날렸는데 와이드먼이 spinning wheel kick 날릴 수 있는 그런 physical은 아닌데 근데 날렸다가 takedown 당해서 full mount로 1분 동안 죽도록 맞고 그 다음 라운드에 나머지 죽도록 맞았고 4라운드에는 죽었죠. 그래서 맞고 TKO로 당해서 끝났고, 그리고 솔직히 이것까지도 괜찮았다고 봅니다. 이게 TKO였고 KO도 아니었고 엄청나게 데미지 많이 받았지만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근데 요엘 로메로한테 1, 2라운드는 1라운드는 이겼고 2라운드는 좀 비등비등했고, 근데 3라운드를 가져갔다면 이겼을 수 있는 경기였는데 요엘 로메로가 3라운드에 가장 유명한, 가장 무시무시하죠. 그래서 갑자기 <clears throat> 크리스 와이드먼 single leg takedown을 가려고 하는데 요엘 로메로가 그때 타이밍을 딱 맞춰서 flying knee를 날립니다. Cuban missile이라는 무기를 날려서 한 방에 KO로 당해버립니다. 이런 KO는 뇌에 엄청난 데미지를 주고 맷집에 엄청나게 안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를 보고 나서 아, 와이드먼이 끝날 수 있겠다. 와이드먼이 힘들겠다. 앞으로 예전과는 다른 와이드먼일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게가드 무사시랑 붙었을 때, 근데 저는 게가드 무사시랑 붙었을 때 와이드먼이 이길 거라 생각했어요. 솔직히 판정을 갔다면 이겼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하는데, 근데 2라운드인가요? 2라운드에 그때 아주 좀 애매한 상황이 있었죠. 그때 무릎으로 머리를 때리는데 그게 합법이냐 불법이냐 그런 걸로 뭐 논란이 됐었는데, 근데 저는 와이드먼이 이길 거라 생각했지만 불안했던 이유는 하락세였기 때문에 불안했거든요. 그냥 게가드 무사시라는 선수 자체랑 봤을 때 게가드 무사시도 엄청난 강력한 세력이지만 그냥 둘만 봤을 때 와이드먼이 KO 파워도 있고 맷집도 있고 레슬링도 극강이기 때문에 무사시가 인터뷰 때 나는 절대 와이드먼에게 takedown 당하지 않을 것이다. Takedown 당한더라도 바로 일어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지만 요엘 로메로를 single leg takedown을 가져갈 정도의 크리스 와이드먼의 레슬링 실력이라면 무사시도 가볍게 넘어뜨릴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렇게 됐었죠. 그래서 저는 무사시한테 둘이가 싸웠을 때 불안한 게 있었다면 그냥 그전 두 경기를 졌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불안했지 무사시랑 붙는 것 자체는 별로 불안하지 않았어요. 근데 뭐 논란적으로 어쨌든 TKO로 졌죠. 그리고 나서 켈빈 게스텔럼이랑 붙는데 이거는 정말 불안했습니다. 왜냐하면 3연패에다가 2연패는 사람이 어쩌면 극복할 수 있는 3연패하면 UFC에서 자른다는 얘기가 있죠. 그래서 3연패는 엄청나게 이건 하락세이기 때문에, 그리고 켈빈 게스텔럼이 그때 상승세였죠. 5만 3 다 KO시키고 그래가지고 이거 맷집도 요즘 약해졌을 텐데 게스텔럼한테 맞고 KO 당한 거 아니냐, 정말 위험한 경기인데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1라운드 끝나기 직전에 락다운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래서 근데 지금 4경기에서 다 데미지 받았죠. 루크 락홀드한테 존나게 데미지 받고 요엘 로메로한테 flying knee를 맞고 게가드 무사시한테도 펀치를 많이 맞고 켈빈 게스텔럼한테 낙다운 당하고 이렇게 4경기 전체 다 뇌에 엄청난 데미지를 입었는데 그 다음 로날도 소우자랑 붙었습니다. 자카레 소우자랑 붙었죠. 그래서 제가 예상 영상에서 자카레 소우자가 이길 거라 했습니다. 아니, 크리스 와이드먼 이길 거라 했습니다. 제가. 왜냐하면 와이드먼이 레슬링도 세고 자카레 소우자가 takedown을 못 가져갈 거기 때문에 일단 자카레 소우자의 가장 큰 무기인 주짓수는 무용지물일 것이고 KO 파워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와이드먼을 KO 시킬 정도는 아니다. 그리고 와이드먼이 머리 head movement랑 그 타격이 더 좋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와이드먼이 이길 것이다. KO 아니면은 판정을 이길 것 같다라고 했었는데, 그리고 3라운드 중반까지는 거의 이겼습니다. 그 로날드 자카레 소우자를 휘청거리게 한 적도 몇 번 있었고, 근데 클린치 가서는 소우자가 body shot이랑 클린치에서 좀 좋은 타격을 보여줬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와이드먼 이기고 있어서 확실하게 이기고 있었습니다. 근데 1분 남겨뒀나요? 2분 46초에 KO당했네요. 2분 46초에 그 라이트 훅이 이마 쪽에 탁 들어가면서 와이드먼이 넘어져 버립니다. 넘어지고 이게 좀 잔인했다고 해야 되나요? 뭔가 그냥 빡 맞고 바로 넘어지는 게 아니라 한 delay가 살짝 있었습니다. 한 맞고 나서 한 2초 뒤에 쓰러졌거든요. 그런 게 엄청, 저는 그 경기에서 그 뇌에 엄청나게 많은 데미지를 입었다고 생각하는데, 와이드먼이 지금 보면 그러면 5경기 전체 다 뇌 데미지를 많이 입었습니다. 이걸 봤을 때 제가 말했듯이 옛날에는 게가드 무사시랑 싸운다면 와이드먼이 유리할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은 무사시랑 싸우면은 무사시가 90% 이길 것 같습니다. 무사시가 90% KO나 TKO로 이길 것 같습니다. 로메로랑 싸워도 희망이 없을 것 같고, 루크 락홀드랑 싸우면 루크 락홀드도 맷집이 좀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루크 락홀드가 좀 유리할 것 같고, 소우자랑 다시 붙어도 엄청나게 위험하고, 솔직히 저는 앤더슨 실바는 크리스 와이드먼 절대 못 이길 거라 생각했는데 이 경기를 보고 나니까 매치업이 안 좋아졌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앤더슨 실바가 그 매치업을 노려볼 만하기도 하고, 그래서 막 크리스 와이드먼 무너져도 너무나도 무너졌습니다. 요즘 보면 누군가요? 그 이스라엘 아데사냐가 엄청난 상승세를 가지고 있는데, 저는 와이드먼이랑 아데사냐랑 붙는다면, 이게 그 소우자한테 KO 당하기 전에 붙는다면 와이드먼이 아데사냐는 아주 쉽게 takedown을 가져가서 판정을 이거나 뭐 TKO로 판정을 이길 것 같다라는, 아니면 submission 이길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데릭 브런슨의 takedown을 모두 막는 거를 보니까 아데사냐도 이제는 takedown defense도 엄청나게 좋고, 근데 와이드먼이 single leg takedown이 엄청나게 괴물이기 때문에 아데사냐한테 single leg을 가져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가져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누군가요? 요엘 로메로도 못 막았기 때문에 가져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결국 KO 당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와이드먼 무너져도 너무나도 무너졌습니다. 자, 여기서 와이드먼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더스틴 포이리에랑 안드레 알롭스키가 좀 KO를 좀 많이 당하는 선수로 좀 유명하죠. 좀 제대로 잘 때린 사람한테 맞고 KO로 당한 적이 좀 많은데, 근데 둘이가 요즘 확실히 포이리에는 상승세고 알롭스키는 5연패 했다가 두 번 이기고 지금 두 번 졌는데 마지막 4경기에서 한 번도 KO를 당하지 않았죠. 그게 왜 그렇냐? 디펜스가 좋아져서 그렇습니다. 알롭스키가 은가누랑 싸울 때도 그렇고 이렇게 할 때 그냥 오버핸드 라이트 날리고 그냥 뭔가 좀 내가 때리는 것만 신경 썼지 남이 나한테 뭘 때리느냐 그거를 막을 준비를 하지 않았어요. 더스틴 포이리에도 그렇고. 근데 둘이가 요즘 디펜스를 잘합니다. 둘이가 요즘 하고 있다가 이쪽에서 펀치가 날라오면 이렇게 맞고 이쪽에서 펀치가 날라오면 이렇게 맞고. 그래서 알롭스키나 그 포이리에도 보면은 대부분 거의 모든 펀치는 다 이렇게 손으로 막아요. 팔로. 그래서 KO를 안 당하고 있는 건데, 그렇게 해서 와이드먼이 더 이상 헤드 무브먼트로 이거 경기를 어떻게 해볼 만한 맷집은 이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헤드 무브먼트는 제대로 피하면 완전 피하는 거지만 잘못하면 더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차라리 가드를 하는 게 조금 데미지를 충격을 조금 받더라도 차라리 완전히 딱 막는 게 나은데, 그래서 와이드먼이 알롭스키나 포이리에처럼 이렇게 막는 헤드 무브먼트를 이렇게 그 주먹을 피한 것보다 이게 손이나 팔로 이렇게 딱 막는 걸로 타격을 좀 바꾸면은 요즘 포이리에가 상승세를 겪는 것처럼 상승세를 가질 수는 있다고 봅니다. 왜냐면 아직도 와이드먼이 맷집이 데릭 브런슨처럼 완전 쓰레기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렇게 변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때까지 하는 걸 항상 봤을 때 와이드먼은 보통 손으로 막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손이나 팔로 막는 스타일이 아니고 헤드 무브먼트나 아니면 좀 뒤로 가거나 옆으로 가거나 이런 쪽으로 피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까지 18경기를 그렇게 했는데 갑자기 스타일을 변화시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와이드먼은 앞으로 랭킹 10위 안에 드는 사람이랑 붙으면 질 것 같네요. 정말 가슴 아픕니다. 로버트 휘테커랑 붙으면은 레슬링으로 어쩌면 잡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휘테커의 타격, 엄청나게 빠른 타격에 놀아나면서 KO로 당할 것 같고, 켈빈 가스텔럼이랑 다시 붙으면 KO 당할 것 같고, 파울로 코스타랑 붙어도 KO 나올 것 같고, 데릭 브런슨은 이길 것 같아요. 데릭 브런슨은 맷집이 엄청 약하기 때문에. 브래드 타바레스나 이런 좀 최상급 티어 선수가 아닌 선수랑 붙으면 이길지 몰라도 확실히 top 5 안에서 더 이상 와이드먼이 이길 수 있는 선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와이드먼은 무너져도 너무나도 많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정말 가슴 아픕니다. 와이드먼 정말 좋아하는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 잘생긴 것 같고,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근육 몸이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뭔가 울부락 많이 이게 울그락 불그락한 것도 아닌데 몸이 멋있고 힘도 졸라 세고 레슬링도 졸라 잘하고 맷집도 한때 좋았고 타격도 좋고 앤더슨 실바를 UFC에서 처음으로 잡았고 그런 엄청난 진짜 무적 같은 그런 선수였는데 무너져도 너무나도 많이 무너졌습니다. 앞으로 UFC에서 밝은 미래는 보이지 않고 뭐 top 15 안에 있는 top 10 말고 12위권에서 15위권 안에 있는 그런 선수는 이길지 몰라도 10위 안에 있는 선수는 이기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봅시다. 안녕히 계세요.